네, 반갑습니다. 론리티비입니다. 자, 이번 리그 탐험리그 다들 잘 즐기고 계신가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번 리그도 부식성 화살로 시작해서 엔드 컨텐츠까지 진행한 후에 이번에 신규잼 방패 타쇄 스킬이 굉장히 핫하다고 들어서 저도 한번 시도를 해보았고요. <clears throat> 현재 일단 방패 타쇄 버서커, 버서커 쪽에서 방패 타쇄 build에서 현 시점으로 닌자 지금 이 위에 지금 달성이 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뭐 생명력이나 그 다음에 데미지 같은 부분에 일 위보다는 훨씬 더 밸런스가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jewel을 바꿨기 때문에 아마 열 시 넘어가면은 이제 닌자 일 위에서 버서커에서 방패 타쇄로 들어가면은 제 아이디를 볼 수 있으실 겁니다. 일단은 지금 방패 타쇄 build를 제가 닌자에서 조금 정보를 가져온 후에 여기저기 이제 jewel이나 gem이나 스킬 이런 쪽에서 조금 조금 손을 봐서 일단 진행을 했고요. 현재 지금 일단 방어력 같은 경우에는 음, 일반 방어도가 일단 물피, 물피 감소가 오십일 퍼센트인데 이것도 이제 플라스크를 사용해주면 오십칠 퍼센트, 거기에 이제 판테온에서 십 퍼센트에서 한 육십 퍼센트 이상, 이상 넘어가고, 저항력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일단 all 저항력이 다 나온 상태에서 카오스 저항력 또한 삼십사 퍼센트까지 챙겼고요. 그리고 이제 기절 같은 경우에는 격노가 차면은 기절 면역이 되기 때문에 매핑 시에 기절이 걸릴 확률은 없고요. 이제 격노를 사용해서 굉장히 빠른 스피드함과 그리고 타격 그리고 딜 모두 다 챙겨 보았습니다. 일단은 지금 현재 글래디에서 full block으로 방패 타쇄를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일단은 방패 타쇄 한다고 하면 방패를 들고 있기 때문에 블럭률을 챙겨서 생존을 챙긴 그 뒤에 이제 딜을 조금 조금씩 이제 올리는 그런 방향으로 많이 하고 계실 텐데, 저 같은 경우에는 폭발적인 딜링과 그리고 굉장히 빠른 스피드, 지금 격노가 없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공속이 굉장히 빠르거든요. 여기서 이제 격노 스택이 차고 광폭을 터트려주면 정말 굉장히 빠른 공속으로 보스를 잡는 거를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번 리그는 굉장히 지금 난이도가 많이 올랐어요. 플라스크류의 너프도 많이 먹, 먹었고, 그 다음에 몹들의 난이도들도 조금씩 조정이 돼서 굉장히 지금 어려운 난이도인데, 현재 지금 구십오 레벨 기준으로 매핑하는데 전혀 문제없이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메이븐이나 그 다음에 국각 사이러스, 그 다음에 중앙노드, 스킬노드에 있는 이제 각종 초대, 초대 부분을 클리어를 다 하였고요. 그리고 지금 뒤에 이제 영상을 보시면은 구각성 메이븐이나 구각성 사이러스 잡는 거 보시면은 패턴 스킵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굉장히 준수한 딜링을 가지고 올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고, 현재 장비 세팅은 종결급은 아니지만 한 전, 제가 기준으로 잡았을 때는 한 준정, 준종결 정도는 온 것 같아요. 무기 같은 경우에는 어, 추가 옵션, 추가 획득 옵션, 이제 개인 옵션이라고 하는데, 개인 옵션 두 줄만 보고 구매를 해서 여기다 작업을 했고요. 그 다음에 모자도 이제 드보토, 드보토를 사용해줘서 어, 스탯이나 공속, 카저, 이속까지 다 같이 챙겨주고, 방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접두어에 방, 방어력 관련된 일 티어짜리 세 개를 구해서 방어력을 좀 많이 챙겨서, 방어력이 곧 디피에스이기 때문에 방패는 그냥 방어력만 보고 구매, 구매를 했습니다. 방패, 거기다가 이제 접, 전미 옵션은 제가 이제 원하는 옵션을 붙여 나갔고요. 목걸이에서도 똑같이 개인 옵션을 하나 챙기고, 그다음에 치명타 피해 배율을 챙겨줘서 치명타 피해를 올리면서 이제 데미지를 많이 가져왔고요. 그 다음에 지금 성류를 보시면은 이제 격분 충전을 사용을 하는데, 격분 충전을 이제 피해 경로를 사용하면 초당 이제 피가 깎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불편함을 느끼게, 느껴서 성류로 격분을 챙겼습니다. 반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암징 반지와 취약성 저주 반지 이렇게 두 개를 가져왔고요. 갑옷 같은 경우에도 이제 우판갑을 가져왔는데, 여기서 이제 마나 감소와 추가 저주, 공격 치명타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요 같은 경우에도 만약 지금 자본 없이 시작, 시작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은 무기는 굉장히 저렴해요. 무기는 뭐 이렇게 일 티어짜리들도 일 액선에서 구매가 가능하고, 거기에 이제 다중 제작 이 액짤 삼 액 정도면은 이렇게 준종결, 준종결급 무기를 사용할 수 있고요. 모자 같은 경우에도 방패 타쇄 공속 인친 붙어 있는 게 일 액짤 정도면은 충분히 구매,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반지 같은 경우에는 암징 반지, 취약성 반지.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제작을 해서 제가 끼고 있는 건데, 뭐 암징에 생명력 붙어 있고 접두어 비어 있는 거, 요 정도만 챙겨주시면 돼요. 저항력은 어차피 벨트나 다른 부분에서 충분히 가져올 수 있어서 이렇게 챙겨주시면 되고, 나머지 반지도 이제 취약성 저주 그리고 생명력. 만약 여기도 접두어가 비어 있다면 여기에도 똑같이 마나 감소를 챙겨주신다면 갑옷에서 총 마나 감소 요게 필요가 없게 돼요. 현재 마나가 삼십일인데 방패 타쇄가 마나가 이밖에 소모가 안됩니다. 이 이유는 반지에서 칠, 그 다음에 갑옷에서 십오, 그래서 이십이를 소모를 해줘서 방패 타쇄가 마나가 이밖에 소모 안되게끔 사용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만약에 <clears throat> 갑옷에서 십오가 없다, 갑옷이 좀 비싸다 하시면은 다른 반지에서 또 똑같이 칠을 챙겨 오시면은 그렇게 마나 감소가 십오만으로도 십사, 칠이 두 개면 이제 십사일 텐데 지금 현재는 십오잖아요. 십사만으로도 충분히 마나가 흡수로 함으로써 마나가 부족하진 않으실 거예요. 지금 현재 버프 세팅에서. 갑옷은 만약에 자본이 좀 부족하시다고 하시면 추가 저주가 붙어있는, 만약에 추가 저주 같은 경우에도 추가 저주 갑옷의 우판과 육 링크가 비싸다, 그런 경우에는 목걸이 석류를 속삭임을 사용을 해주시면 돼요. 멸망의 속삭임, 속삭임을 사용하시면은 추가 저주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똑같이 암징과 암살자의 징표, 취약성 저주 두 가지 저주를 적용시킬 수 있으십니다. 그래서 갑옷을 만약에 좀 자본이 없, 없는 상태에서 진행을 하시려고 하시면 육 링크 갑옷을 구하셔서 목걸이에 추가 저주 사용해 주시고 마나 감소를 총 세 부위에서 챙기신다면 이십일 정도의 마나 소모가, 소모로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 방패 타쇄를 쓰는데 마나가 부족하지 않다는 거 느끼실 수 있을 거고요. 장갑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제작을 하다가 도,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스톱을 한 상태인데, 종결급으로 가시려면은 이제 위협 옵션이 고양된 옵션을 사용해 주시면 되고, 마무리 타격도 똑같이 고양된 옵션을 사용해 주시면 되고, 거기에 생명력까지 붙이시면 좋은데, 저 같은 경우에 지금 여기서 스톱을 했습니다. 충분히 저걸로도 마무리 타격을 즐길 수 있고, 그 다음에 원래가, 원래 쓰던 장갑은 이렇게 저항이 정말 좋고 생명력이 붙어있는 남향 장갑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남향 장갑이 이제 고정 옵션을 보시면 보조 장비를 사용 시 공격 피해가 증가가, 증가가 되어 있잖아요. 보조 장비 거대 방패를 사용하면 이제 공격 피해가 증가되는 이런 옵션을 가지고 있어서 장갑에서도 딜을 굉장히 많이 가져올 수 있어요. 벨트 보시면은 전술가, 전술가 벨트 이거 지금 한 이십 카오스 정도면 구매를 할 수 있어요. 이게 왜 좋으냐? 일단은 물리 피해도 가져올 수 있고, 부족한 지능 스탯도 가져올 수 있고, 그리고 이번 시즌에 플라스크 충전량이 굉장히 소모가 되었는데 플라스크 충전량까지 가져올 수 있으면서 힘하고 지능 스탯이 이백이 넘어가면 치명타와 모든 저항력까지 다 가져올 수 있는 벨트입니다. 굉장히 좋게 지금 사용을 하고 있고요. 가격은 이십 카오스, 삼십 카오스 밖에 안 해요. 굉장히 지금 저는 만족하게 사용을 하고 있고, 만약에 여기서 내가 좀 자본이 많다, 자본이 많은 경우에는 벨트를 빼시고 헤드헌터를 사용하셔도 돼요. 헤드헌터를 사용하면은 지금 현재 저항력이 조금 이렇게 깨지는데, 이 저항력 부분을 예를 들어서 지금 요 반지나 아니면은 뭐 요 장갑이나 다른 데서 만약에 조금 더 가져올 수 있다, 그렇다면은 헤드헌터를 차, 착용을 하신다면 아마 굉장히 재밌는 플레이를 하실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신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고향 순풍 맹공 신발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 신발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비용도 비싼데 제 빌드에는 그렇게 좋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치명타가 발동이 됐을 때 순풍이 가져오는 거, 이속과 그 다음에 공속 이런 게 늘어나는 거는 굉장히 좋게 적용이 되는데, 맹공 같은 경우에는 보스한테는 맹공이 들어가지가 않아요. 읽어보시면은 처치 시 맹공 획득이기 때문에 이거는 보스에서는 크게 딜을 가져올 수 없기 때문에, 만약에 순풍 맹공 신발이 없다 하면 그냥 순풍만 붙어있는 신발에 저항이 잘 붙어있는 요런 신발을 착용해 주시거나, 아니면 그 전쟁군주 베이스나 대속자 베이스에 요런 옵션이 있어요. 물리 피해의 몇 퍼센트를 뭐 추가 냉기 피해로 획득, 추가 화염 피해로 획득, 그 다음 십자군 같은 경우에는 또 추가 번개로 획득. 신발에서 개인 옵션을 가져올 수 있는데, 이 개인 옵션을 챙겨주시면은 신발에서도 디피에스를 채울 수가 있어요. 신발은 자기 취향 따라 바꿔서 가면 되고, 그냥 좀 나는 매핑할 때 좀 스피드한 걸 좋아한다 그러면은 이제 순풍 맹공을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플라스크로 넘어가면은 이제 생명력 플라스크에 출혈 면역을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증오의 맛, 증오의 맛을 사용해 줌으로써 지금 냉각 동결 회피를 가져옵니다. 냉각과 동결 면역을 가져오는데, 그 방법은 현재 지금 노드에서 원소 상태 이상 회피 오 퍼센트와 그 다음에 삼십 퍼센트, 그 다음에 십오 퍼센트 이렇게 챙김으로써 칠십 퍼센트를 가져올 수 있어요. 이렇게 칠십 퍼센트를 가져온 뒤에 증오의 맛을 사용해주면 면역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지금 오브, 이번에 나온 주입된 오브, 주입의 오브를 사용해서 냉각 시에 자동으로 발동되게끔 해주면은 냉각 면역 체계도 챙기면서, 그리고 물리 피해의 감폭 효과도 가져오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추가 냉기 피해로 획득이 굉장히 디피에스에서 높게 작용이 되기 때문에 디피에스도 올려줄 수 있고 냉각 면역과 그 다음에 냉기 피해 저항, 저항까지 챙길 수 있는, 굉장히 지금 이거는 무조건 필수로 챙겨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화강한 플라스크는 뭐 물리 피해, 물리 build라면은 밀리 build라면 무조건 챙겨주셔야 되는 거. 그리고 다이아몬드 플라스크는 돈이 많으시면은, 자본이 많으시면은 이제 병밋으로 가시면 됩니다. 병에 담긴 믿음을 사용해 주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병밋을 아직 뭐 그렇게 필요하게 느끼지 않아서 그냥 다이아몬드 플라스크를 사용하고 있고, 중독 면역을 가져와서 이제 카오스 저항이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중독에 데미지가 좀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중독 면역 챙겼습니다. 만약에 밸런스를 좀 좋게 맞추셔가지고 카오스 저항까지 잘 챙겨주셨다면은 어, 병에 담긴 믿음을 사용해 주셔도 충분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아찌리는 조금 부족한 카오스 저항을 챙겨줌과 동시에 이제 물리 피해를 카오스 피해로 추가 획득, 이 옵션을 중점으로 보고, 그리고 그 카오스 피해가 생명력으로 흡수되는 이렇게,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 요 같은 경우에는 또 좋은 게 중형군 주얼에서 치명타 발, 발생 시 이제 사 초 동안 불경한 힘 획득이라는 옵션이 있어요. 지금 제 거 디비를 보시면은 치명타 확률이 구십육 퍼센트입니다. 거의 웬만하면 치명타가 발, 발동이 된다는 건데, 치명타가 발동이 되면 십 퍼센트 확률로 불경한 힘이라는 획, 그 버프를 가져오는데, 밑에 읽어보시면은 물리 피해 삼십 퍼센트를 추가 피해로 가한다. 그러니까 카오스 데미지를 주는 겁니다. 지금 현재 뭐 기본 데미지는 그렇게 높은 편이 아닌데 이만 오천 데미지밖에 안 되죠. 그리고 DPS를 보시면 오십삼만 정도 나옵니다. 격노가 오십 스택, 육십 스택이 쌓이고 거기서 광폭을 켜주면 디피에스가 거의 한 사백만 정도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게 필드상에서 사백만 정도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디피에스입니다. 거기다가 그 물리 데미지를 요거 카오스 피해로 가져오고, 그리고 아까 전에 플라스크에서 또 추가로 또 그 물리 피해를 또 카오스 피해를 더 가져온다면 카오스 데미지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겠죠. 그 보스 같은 경우에는 카오스 데미지가 또 들어가는 데미지 개수도 굉장히 높고, 그리고 이제 일반 jewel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뭐 치명타 두 개 붙어 있고 생명력 붙어 있는 거, 저 위에 있는 쌍수시 공격 피해는 적용이 안 되겠죠. 세 개의 유효 옵션만 챙겼습니다.
요 같은 경우에는 치명타 피해 배율 두 개와 방패 들고 있는 동안 공속 증가, 거기에 추가적으로 저 물피 생흡 붙은 거는 어, 운이 좋게 이렇게 구한 건데, 기본적으로는 일단 치명타 피해 배율 두 가지는 무조건 챙겨야 되고, 거기에 유효 옵션은 방패 들고 있는 동안 공격 속도나 방패 들고 있는 동안 피해, 아니면 그냥, 그냥 일반 피해, 아니면은 생명력, 이런 식으로 주어를 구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초월한 육체, 초월한 육체는 할당되지 않는 힘에 비례해서 치명타 피해 배율이 증가되는 건데, 결론적으로는 이것도 치명타 피해 배율 한 사십 정도, 지금 보시면 사, 피해, 치명타 피해 배율 사십이 정도 가져오죠. 요거 때문에 챙긴 겁니다. 요거 때문에 챙긴 거니까 뭐 치명타 피해 배율 뭐 조금 디, 디피지 데미지 부분에서 깎고, 깎고 싶다, 뭐 크게 상관이 없다 하면은 여기에 똑같이 이런 주얼을 착용해주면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요. 대형군 주얼로 넘어가면 이제 방분조장과 전투장려, 그리고 무예기량, 요 세 가지 옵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방분조장은 일단 흡수 용도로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흡수하는 동안 공속과 데미지 증가도 유효 옵션이고, 무예기량은 공속, 공격 피해, 정확도 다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전투장려는 이제 마나 흡수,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마나가 조금 소모가 되더라도 몬스터 때리면은 바로바로 마나가 만, 만땅으로 유지가 됩니다. 거기에 이제 중형군 주얼은 압도적인 악의, 급소. 또 급소는 무조건 두 가지를 다 챙겨줘야 되고요. 그리고 압도적인 악의도 필수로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거기에 이제 한쪽은 조금 모자란 치명타 확률을 조금이라도 챙겨보기 위해서 고통의 밑바닥을 챙겨했고요. 여기서 이제 소형군 주얼로 넘어가면 카오스 저항, 모자란 카오스 저항을 조금이라도 더 챙기려고 카오스 저항을 챙겼고요. 그리고 육체의 연애를 챙기면서 또 생명력 흡수를 더 챙겨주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은 제가 생명력 흡수가 영 점 팔 정도 나오죠. 영 점 팔 나오는 게 이제 여기서도 가져오고 아까 여기서도 가져오고, 이렇게 생명력 흡수를 이렇게 챙겨주시고, 한쪽은 똑같이 카오스 저항과 뭐 민첩 이거는 뭐 조금 모자라면 스탯 부분은 챙기면 되는 건데, 필수적으로 이제 카오스 저항이랑 부족한 저항력이 붙어 있는 걸 챙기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검투사의 기백, 검투사의 기백을 챙겨줬습니다. 이런 식으로 일단 세팅을 했고요. 그리고 일단 플레이 방식은 방패 타쇄만 써주시면 됩니다. 그냥 뭐 이렇게 도약 강타 이렇게 해서 하셔가지고 몬스터에 가서 방패 타쇄, 또 가서 방패 타쇄, 가서 방패 타쇄. 보스 잡을 때는 이제 광폭 터트려주고, 그 다음에 토템 하나 설치해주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할 건데, 한번 제가 지금 현재 매핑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십육 티어로 아니 미노타우로스를 한번 가볼까요? 컴퓨터의 미노타우로스 맵이고요.
One of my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제가 사슬 갈고리라는 스킬을 쓰는데, 사슬 갈고리는 초반에 맵을 들어갔을 때 격노를 조금이라도 빨리 채워주려고 사용을 하는 거예요.
this is intense.
방식은 몬스터에 가서 사슬 갈고리를 최대한 몸에 가깝게 마우스 커서를 갖다 놓고 사슬 갈고리 사용해 주시면은 격노가 굉장히 빨리 찹니다. 보시면은 지금 격노 스택 차신 거 혹시 보고 계신가요? 이십이, 이십오 이런 식으로 격노가 빨리 차는데, 어느 정도 이제 격노가 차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방패 타쇄로
Hurry, there are monsters about.
격노가 육십이 차가, 차, 참과 동시에 굉장히 빠른 공속 보이시나요? 그리고 타격감도 좋고, 그리고 딜도 보시면 몬스터가 다 없어지는 거 보시, 보이실 겁니다. 현재 광폭 터트리기 전에 DPS 백육십만 정도 나오고요. 그리고 생존도 보시, 보시면은 그냥 몬스터 안으로 들어가도 그렇게 뭐 피가 확 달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요 인내 함성을 사용해주면서 인내 스택만 유지만 해주면 됩니다. 보스에 가시, 가볼게요. 들어갔다 나오면 이제, 이제 광, 광폭을 켜고 이런 식으로
To a crucible that stretches.
연상딜로 해도 죽지, 죽을 리는 웬만하면 없어요. 왜냐하면은 광폭을 킴과 동시에 굉장히 빠른 공속이 발동이 되고 타격 수가 많기 때문에 생명력 흡수로 충분히 버틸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플라스크 켜주고, 만약에 갑작스러운 큰 딜이 들어왔다, 인내 함성 써주면은 일 초당 생명력 재생이 이천삼백, 이천삼십 퍼센트가 늘어나요. 굉장히 피가 모자랐던 피가 확, 확 차버린다는 거거든요. 매핑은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 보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제가, 제가 뒤에 영상을 준비했는데, 어, 각종 정복자 그리고 국악 사이러스, 국악 메이븐 잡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뒤에 있는 영상을 보시고 이번, 이번 시즌 시작한 지 이 주, 삼 주 정도 접어들었는데 이 주 정도 지났나요? 저는 일단 굉장히 초반에 어렵다고 생각을 하고 진입 장벽이 굉장히 높아졌다고 생각을 해서 이런저런 build를 많이 생각해봤는데 신규 gem을 사용해서 방패 타쇄를 한번 해보고 싶어서, 더군다나 이제 밀리, 밀리만의 그 타격감과 그 감성이 있잖아요. 그래서 일단 채용을 해서 저는 일단 굉장히 재미나게 하고 있고, 스펙은 계속 spec up을 해서 닌자 일 위에 계속 한번 유지를 해볼 생각입니다. 지금 현재 뭐 장비 사용하는 거, 뭐 jewel이랑 장비 세팅, 뭐 악세 세팅 전부 gem까지 다 해서 각연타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요거는 뭐 필수는 아니에요. 저는 이제 각연타를 우연찮게 획득을 해서 끼고 있는 건데, 그냥 연소 타격을 사용해도 되는데 각연타 금액까지 다 포함을 한 가격이 제가 한, 한 오십 액 정도를 사용한 것 같아요. 오십 액 정도, 보다 많이 쓴 게 한 오십 액 정도로 잡은 것 같거든요. 갑옷에서 한 십이 액 정도 썼고, 각연타가 한 십오 액인가? 그 정도 했었거든요. 신발은 솔직히 한 지금 이게 이십 액 정도의 가격이 형성되어 있긴 한데, 이 신발은 솔직히 없어도 되기 때문에 저는 이제 만들어서 제가 만들었던 거를 판매가 안 돼서 지금 착용을 하고 있는 거고, 지금 추후에는 신발을 바꿀 생각입니다. 추가 냉기 피해 옵션과 추가 화염 피해 옵션 두 가지를 결합을 해서 합성을 한 뒤에 다른 옵션을 붙여 나갈 생각이라서 신발은 이제 추후에 변경을 할 거고요. 뭐 오십 액 정도 투자해서 매핑도 시원시원하게 하고, 그 다음에 버서커만의 그 방금 봤던 스피드함, 공속과 이속, 요런 맛을 즐기기에는 이번 시즌에 특히 굉장히 좋게 보고 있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복제된 영토 같은 것도 충분히 뭐 컨텐츠는 다 즐길 수 있고, 오한영은 아직 제가 진행을 해보진 않았는데 오한영도 조만간 한번 진행을 해볼 생각입니다. 어, 이번 시즌 재밌게 다들 뭐 패스오브엑자일 굉장히 심한 너프를 받았지만 그래도 지금까지 하고 계신 분들 중에 재밌게 즐기, 즐기시고 계신 분들 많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번 시즌은 방패 타쇄와 함께 밀리와 함께 해보시는 것도 어떨까 싶네요. 자, 지금까지 론리티비였고요. 제가 조, 곧 있으면은 드디어 거의 이 년 정도 <laughs> 제가 유튜브를 했는데 구독자 천 명이 달성이 됩니다. 구독자 천 명 되면은 또 더 열심히 또 영상도 준비하고 build도 한번 짜보고 해볼 생각이고요. 지금은 제가 취미로 항상 이제 근무하고 일상생활에서 이제 일을 하고 일 마치고 나서 잠깐 게임을 하면서 또 유튜브도 올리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구독자 천 명이 되고 또 시청자분들과 더 교류가 많다, 많, 많아지게 되면은 더 열심히 방송을 할 생각이고요. 그만큼 또 궁금하시거나 아니면 제작 부분이라거나 아니면 build를 어떤 정도로 잡아가고 있는데 어렵다거나 그런 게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저한테 놀러 오시면은 제가 도움을 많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론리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With your death, this nightmare may finally I'm better. Dance!
Time has no meaning here. Your pain will be endless.
Distasteful! Torches. Feel the thrill of
The void. Everlasting fire.
Stand still!
The living toy must enjoy our contests, for it continues to play. You and I.